자, 그러면 첫 번째 신앙 카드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선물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사람들에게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좋은 선물일 거예요. 하지만 그 선물이라는 것이 금전적인 것 혹은 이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라고 고민하면서 주는 것이라도 자칫 돈이 있어야, 시간이 있어야 이런 식으로 조건들을 따지기 시작하면 줄 수 있는 것이 많이 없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가 줄 수 있는 선물이 무엇이 있을까? 하지만 사람들이 많이 놓치고 있는 것 중 하나가 이거예요. 단 한 번의 선물이 사람들에게 기억에 남게 하지만 서로의 관계를 형성하는 것은 일상 안에서의 작은 만남들, 주고받는 선물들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누구나 할 수 있는 선물이 무엇이 있을까? 신앙 카드들을 조사하다 보니 참 재밌는 카드가 하나 발견이 됐어요. 첫 번째, 경청의 선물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이야기를 듣는 것은 그렇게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좀 들 수 있겠군요. 하지만 돈이 들거나 많은 노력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그 사람의 입장을 공감하면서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은 자신의 마음을 표현함으로써 마음이 정리되고 또한 정리된 마음을 통해서 상처나 그런 것이 치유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청의 선물은 어마어마한 선물이 될 수도 있겠죠. 물론 서로 들으려고 하지도 않는다면 어쩔 수 없겠지만 누군가가 자신의 말을 하려고 할 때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노력이 필요할 겁니다. 두 번째로 웃음의 선물입니다. 자, 성당 안에서 계속 얼굴을 찌푸리고 있는 신부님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다가오고 싶어 할까요? 아닙니다. 늘 기쁘고 밝게 웃는 사람들이 오히려 사람들이 더 가깝게 다가오고 싶어 하겠죠. 그렇다면 우리들이 누군가에게 주는 일상 안에서의 웃는 얼굴, 활기찬 모습만으로도 사람들에게는 기쁨의 선물로 전해질 수가 있게 됩니다. 그 사람을 보면서 아, 나 오늘 또 기분이 좋은가 보다. 나도 같이 덩달아 좋아지네라는 기쁨은 전염성이 있거든요. 물론 다른 사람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배알 꼴린다라는 느낌이 든다면 잠시 멈춰서 자신의 내면을 살펴봐야 합니다. 사람의 몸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또 마음 역시 불완전하기 때문에 자신의 마음속에 어떤 아픔, 상처, 갈등, 고민들이 있다면 기쁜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웃음의 선물, 내가 누군가에게 웃음을 준다는 것, 그 웃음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기쁨을 전염시킨다는 것으로도 충분히 좋은 선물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사랑의 선물입니다. 단순히 아, 나 널 사랑해 라고 말하는 것도 좋겠지만 사실 가족끼리도 굉장히 오글거리는 말이긴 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할까? 사랑해 라는 표현도 좋겠지만 악수, 만날 때마다 악수를 하는 것, 그리고 한 번씩 좀 더 가까운 사람이면은 안아주면서 인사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저는 이 효과를 느낀 것 중 하나는 지금은 제가 주일학교를 담당하지 않았기 때문에 괜찮고 그 다음에 청년들은 코로나 때문에 악수나 그걸 못하지만 첫 번째 본당, 두 번째 본당에서는 평화 인사를 할 때 혹은 허락을 받고 했지만 혹은 미사 끝나고 친구들이 없을 때 악수 인사를 할 때 그냥 안녕이라고 말하기보다는 가서 악수라도 하면서 피부와 피부를 만나면서 인사를 했더니 너무나 자연스럽게 그 친구들도 처음에는 어색해하지만 마음을 여는 것을 느낄 수 있었거든요. 이렇게 사랑의 표현은 손을 내미는 것부터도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그런 선물, 시간과 돈이 들지 않으면서도 내 마음을 표현할 수 있고 서로 통한다는 것을 알게 해주는 그런 선물도 있다는 걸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는 감사함의 선물입니다. 감사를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 감사하려면 내가 부족한 게 있다는 걸 알아야 되고요. 두 번째로 내가 부족한 것을 누군가가 채워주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누군가에게 감사함을 표현할 수 있는 것은 그냥 가식적으로 고마워 고마워 이런 게 아니라 아 이거 이거 해줘서 고마워, 이거 해줘서 나는 이렇게 느껴서 너한테 고마워 라는 식으로 구체적으로 내가 무엇에 대해 감사할 수 있는지를 바라보면은 자연스럽게 상대방에게는 그 상대방의 사랑에 응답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분이 좋을 것이고 나는 내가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좋은 행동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친절의 선물입니다. 선행을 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선행이라는 것은 단순히 마음의 표현뿐만 아니라 길 가다가 쓰레기가 있을 때 잠깐 하나 줍는 것만으로도 나는 작은 노력일 뿐이지만 그 모습을 본 또 다른 사람들의 마음에는 울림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밥을 먹고 있는데 내가 아 이거 돼서 먹기 싫으니까 딴 사람 줘야지 이게 아니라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데 옆에 사람이 곤란해하면 아 내가 하고 싶은 걸 조금만 줄이면 되니까 하면서 도와주는 것이 더 선행에 맞겠죠. 그런 자세를 갖는다면 작은 노력이라도 작은 나의 희생이 사람들에게 기쁨을 전달될 수 있는, 혹시 알아요? 우리의 희생을 통해서 이 사람들이 또 다른 사람들에게 또 다른 희생을 줄지, 이렇게 해서 선물이 선물로 연결될 수 있는 기쁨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실 우리들은 가진 것이 없다 하더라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무언가를 줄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돈이 없으면 직접적 물질적인 선물을 줄 수 없다면 내 마음을 표현한 것도 좋고 단순히 들어주는 거, 안아주는 거, 친절을 베푸는 거, 이런 거 하나하나가 쌓여서 우리들의 관계 안에 사랑을 꽃피게 한다는 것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하루에 한 명씩 우리들의 마음을 전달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런 의미로 누구나 할 수 있는 선물 신앙카드를 보면서 나는 어떤 선물을 줄 수 있을까? 오늘은 어떤 선물을 누구에게 줄까? 하는 기쁜 생각, 기쁜 고민을 해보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